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입니다. 남은 두 개월 동안에 몇 가지만 잘 활용하시면 세금을 뱉어야 하는 상황에서 다시 돌려받을 만큼 알뜰하게 챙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미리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는지도 알아볼게요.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직장인들은 십삼월에 월급이라고 하는 연말정산이 남아있는데요. 지난해 연말정산으로 세금 환급 많이 받으셨나요? 수백만 원 받은 분들도 계시는 반면에 오히려 더 내는 분들도 계신데요. 올해는 고물가로 인해 지출이 커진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갓생살기가 유행하는 등 국민들이 절약도 많이 했기 때문에 연말정산 환급액도 개인차가 클 것 같습니다. 세법이 개정되면서 이번 연말정산부터 적용되는 제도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중소기업 근로자 소득세 감면제도, 교육비 세액공제, 월세 세액공제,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 소득공제, 전세자금 대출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 주택 마련, 저축 소득공제 등 신경 써서 챙기지 않으면 놓칠 수 있는 절세 방법으로 수백만 원을 더 환급받을 수도 있는데요. 해마다 하는 일이지만 일 년에 한 번만 하는 거라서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도 할 때마다 헷갈려 하시거나 놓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달라지는 연말정산 제도와 절세하는 방법 알아두시고 남은 두 개월 동안에 몇 가지만 잘 활용하시면 세금을 뱉어야 하는 상황에서 다시 돌려받을 만큼 알뜰하게 챙길 수 있고요. 미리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는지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번 연말정산부터 적용되는 변경되는 내용 다섯 가지와 남은 두 개월 동안 세금을 최대한 많이 감면받는 꿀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먼저 이번 연말정산부터 적용되는 개정세법 다섯 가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부금 세액 공제인데요. 올해부터 우리나라의 균형 발전을 위해 고향사랑 기부금 제도가 새로 생겼습니다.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외에 고향 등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기부를 하면 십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세액공제가 되고 삼십 퍼센트를 답례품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기부라는 단어가 있어서 좋은 일이긴 해도 금전적으로는 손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내야 하는 세금에서 기본적으로 십만 원까지는 무조건 돌려주는 데다가 지역 특산품 등을 답례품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십만 원을 내면 십삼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 제도가 시작되자마자 일월 이일에 바로 제 고향인 영월군에 십만 원을 기부했고요. 연말정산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세금 내시는 분들은 매년 꼭 하셔야 하는 제도입니다. 십만 원을 초과하면 오백만 원 한도로 십오 퍼센트 세액 공제가 되기 때문에 세금을 정말 많이 내시는 분들은 많이 기부해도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동조합 조합비는 일월에서 구월에 납부한 조합비는 전액 세액 공제가 가능하고 시월에서 십이월에 납부한 금액은 십오 퍼센트, 천만 원 초과 시에는 삼십 퍼센트까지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소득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 기존에 기본적으로 신용카드 십오 퍼센트, 현금영수증이나 체크카드는 삼십 퍼센트, 문화비 사용 시 삼십 퍼센트, 전통시장이나 대중교통 사용분은 사십 퍼센트의 소득공제율이 적용된다는 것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죠? 올해부터 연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라면 칠월 일일 이후에 영화관에서 사용한 금액은 문화비에 포함돼서 소득공제가 되고요. 대중교통으로 사용한 금액은 기존에는 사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됐지만 올해에는 팔십 퍼센트로 상향됐습니다. 그리고 공제 한도도 총급여에 따라 기본 공제 한도에 추가로 삼백만 원, 이백만 원까지 더 공제됩니다. 세 번째로 연금계좌 세액 공제 한도가 상향되고요. 수능 응시료가 교육비 세액 공제에 포함되고 월세 세액 공제 대상 주택의 기준 시가가 기존 삼억 원에서 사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네 번째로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제도에서 감면 한도가 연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상향되고요. 다섯 번째로 세율이 변경되는 구간인 과세표준 구간이 조정되는데요. 기존에는 연소득이 일 이백만 원 이하라면 소득의 육 퍼센트를 세금으로 냈지만 세율 육 퍼센트 구간이 연소득 일 사백만 원 이하로 높아지고 세율 십오 퍼센트 구간은 사백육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이하로 세율 이십사 퍼센트 구간은 오천만 원 초과로 조정됩니다. 이렇게 올해부터 달라지는 세법에 대해 모두 알게 됐더라도 연말정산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 내역, 현금 영수증, 영화 관람비, 교통비 이런 거를 하나하나 다 계산하고 따져보기는 어려운데요. 그래서 매년 이맘때 한 해를 두 개월 정도 남기고 국민들에게 세금을 최대한 돌려주고자 하는 취지로 국세청에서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연말정산 미리보기는 올해 현재까지의 지출 상황과 연금저축 등 저축 상황을 미리 점검해보고 남은 두 개월 동안에 어떻게 하면 가장 최선으로 절세해서 연말정산을 최대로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올해 구월까지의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등의 사용 내역을 확인해보고 시월에서 십이월에 본인과 부양가족이 어떤 방법으로 지출하느냐에 따라 얼만큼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모의 계산을 해볼 수 있고요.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는 부양가족 공제나 부양가족의 교육비, 기부금, 신용카드 사용 등을 부부 중에 누가 공제받아야 더 많이 공제받을 수 있는지도 미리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기부금, 연금저축, 보험료 등의 공제 항목을 분석해서 두 개월 동안 추가로 사용하거나 납입하면 또 얼마나 더 공제받을 수 있는지 금액을 알려주는 절세 팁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연말 정산한 금액으로 미리 채워진 항목의 공제 금액을 수정하고 올해 예상되는 총 급여액과 기부세액 등을 입력하면 내년에 연말 정산으로 받을 수 있는 예상 환급 금액을 미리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더 납부해야 될 수도 있는 세액도 알 수 있어서 연말정산에서 뱉어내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남은 두 개월 동안 연금저축 가입이나 지출 조정 등으로 절세하는 방법이 있겠죠. 하지만 사실 모든 것이 자동으로 계산되는 요즘 시대에 세금 납부나 세금 환급도 자동으로 다 되는 줄 알고 그냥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국세청에서 지난해 납세 자료를 분석해 본 결과 간단히 몇 가지 항목만 신청하면 되는데 신청을 하지 않아서 공제를 못 받는 사람이 삼십만 명이나 됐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절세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맞춤형 안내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국세청에 신고한 자료하고 간소화 자료를 바탕으로 요건을 충족하면 해당 대상자에게 개별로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 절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홈택스에 로그인했을 때 팝업으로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몰랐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에는 꼭 해당 항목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일단 홈택스나 손택스에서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 로그인해서 메뉴별로 꼭 이용해 보시고 남은 두 개월 동안이라도 최대한 많이 환급받을 수 있도록 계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이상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헤헤.